사 차 산업 대응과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여 기업 미러형 실습 교육을 통한 현장 중심형 바이오 전문가를 양성하는 송도바이오과를 소개합니다. 송도바이오과는 역동적으로 변화하는 바이오 산업에 발맞춘 현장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바이오 헬스 허브인 송도에 위치한 송도 캠퍼스에서 풍부한 교육, 산학 인프라를 구축하고 바이오 기업 미러형 실습 교육을 통해 지역 맞춤형 바이오 산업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송도바이오과의 주요 프로그램에는 사회 맞춤형 바이오 에이엔큐씨반, 비베스트 캠프 프로그램, 연구 동아리, 취업 동아리 등이 있습니다. 또한 재학생들의 기초학습 능력, 직무 능력 및 취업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송도바이오과는 K바이오 허브랩 도시인 인천 송도에 위치해 있어서 인근의 바이오 기업과 활발한 산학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교육 환경 또한 바이오 산업체를 그대로 옮겨놓은 미러형 실습실 구축을 통해 산업체의 요구 수준에 맞는 실무 중심 교육 과정을 운영합니다. 교육 인프라 또한 탁월합니다. 인천재능대학교가 함께하는 송도 글로벌 캠퍼스에 포함된 인천대학교, 겐트대학교, 인하대학교 등과 연계한 공동연구 및 교육 공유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천시 교육청과 협업으로 직업교육 혁신지구 사업으로 선정되어 인천 지역 전략사업인 바이오 분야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취득 자격증으로는 바이오 화학제품 제조산업기사, 의공산업기사, 지엠피 기술인, validation 기술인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 등 송도 바이오 산업단지 내 주요 기업에 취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병원 및 대학 연구소, 정부 출연기관 연구소 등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송도 바이오과 졸업 후 바이오 의약품 생산 및 품질 관리자로 일을 시작하여 품질 개발자, 바이오 기기 개발자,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 생산 총괄 및 통합 관리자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송도 바이오과 선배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 디엠바이오, 씨제이제일제당, 제노헬릭스, 엠코코리아, 고려대학교 의생명연구센터 등 다양한 바이오 관련 기업 및 연구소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송도 바이오과는 인공지능 바이오 연구소를 운영하여 체외 진단 의료기기 바이오 센서 및 바이오 의약품 개발 등 다양한 연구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산업체 채용 약정형 특별반인 사회 맞춤형 바이오 에이엔큐씨반은 맞춤형 실습 교육과 capstone 디자인 교과목을 통해 창의적 문제 해결 역량을 키워 팀 프로젝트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송도바이오과는 인천 송도 바이오밸리 내에 바이오 대기업, 연구소 등과 활발한 협약 체결로 현장에서 살아 숨쉬는 교육, 산업 현장에서 인정받는 인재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재능대학교 송도바이오과에서 여러분의 청춘을 만끽하시고 최고의 기업에 취업하세요.